예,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불자 부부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법요식을 성대히 봉행할 수 있도록 많은 수고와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여러 우리 학교 부모님들께도 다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더욱더 빛내주시기 위해 의정 일정도 바쁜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장시간 동안 저희와 함께 해주신 우리 부산 남구갑 국회의원이면서 부산불교교육대학 30기 법우이신 우리 박수영 국회의원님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한 시정활동이 지금 아주 바쁜 그런 시기죠. 36세 최연소 그 부산 진구에서 국회의원에 당선됐던 전 국회의원이시고 또 우리 학교 28기 법우이신 이성근 지금 현재 부산시장 정무특보님 이렇게 또 오셔가지고 너무 고맙습니다. 두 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공덕으로 우리 그 박수영 국회의원님은 한 9선 정도까지는 가시고 더 이상 할 게 없으면 그냥 막 이 나라를 한번 움직이는 그런 큰 인물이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그리고 또 우리 그 이성근 의원님은 지난번 부산시장 선거에 그 제3당으로서 TV 토론할 때 아주 논리적이고 아주 그 실용적으로 정말 TV 토론만을 가지고 평가하면 1등인데 그러면 당을 제3당으로 오는 바람에 1등을 못했습니다. 예, 그래서 언젠가는 뭐 지금은 또 우리 박 시장님을 또 돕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이제 박 시장님이 또 한 임기를 또 더 하고 나면 언젠가는 또 맞짱 뜨는 그런 날이 오기를 바라겠습니다. 여하튼 두 분 고맙습니다.
제가 하도 말이 길어서 오늘은 좀 간략하게 하려고 준비를 해왔습니다. 제가 원고를 준비를 안 했는데 오늘은 원고를 준비를 해서 간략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불기 2565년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현행 불기가 부처님 입멸 기준이다 보니 실제 부처님은 80생을 사신 것을 감안하면 부처님이 탄강, 하늘에서 내려온 탄강하신 지가 올해 2644년이 됩니다. 예. 인도 카필라 국의 정반왕궁의 왕자로 태어난 오늘은 우리 인류 역사상 하나의 획을 긋는 대사건입니다. 왜냐하면 부처님 이전에 우리 인류는 신중심의 그런 사회였기 때문에 인간의 존엄성은 아주 미약했지만 부처님 이후는 그 무엇보다도 존귀한 것이 오직 인간, 바로 우리 자신임을 온 천하에 표명한 그런 날이기 때문에 인류 역사에 큰 획을 그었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이 근거는 부처님 탄생기에서도 아주 잘 나타나 있습니다. 부처님은 태어나시자마자 사방으로 각각 7걸음을 그리셨고, 그리고 중앙에 서서 저기 우리 애기 부처님처럼 오른손은 어디로? 하늘을 가리키고 왼손은 땅을 가리키면서 천상천하 유아독존 상계계고 아당안지라고 외쳤다고 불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부처님은 태어나자마자 뭐 했다는 말입니까? 걷고 말을 했다는 거예요. 예, 우리 일반인들의 상식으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이지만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이미 부처님은 태어날 때 모든 것을 다 부족하고 태어났다. 모든 것을 다 갖추고 온전한 그런 능력을 갖고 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의미를 상징적으로 경전에 그렇게 표현하여 기록했던 것입니다. 아울러 우리들 또한 부처님과 같은 인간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도 부처님 역시 부처님과 같은 능력, 즉 불성을 갖고 있다는 것을 부처님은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일깨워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즉 부처님을 믿어야 하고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 우리에게 부처님과 같은 무한한 능력, 무한한 가능성, 그러한 불성이 있다는 것을 분명하고 깊이 믿어야 됩니다. 요즘 우리 학교 불교 엘리트 과정에서 강의를 하고 있는데 그 환경 그 현수품에 여러분 우리 엘리트 회장님 기억나는 게송 있죠? 뭡니까? 신규탁 교수님의 게송, 환경 현수품의 한 게송, 뭐 신위, 도원, 공덕, 모라는 게송. 지난 시간에 배웠죠. 믿음은 도의 근원이고 공덕의 어머니라는 것입니다. 예. 이런 우리 부처님을 믿고 부처님의 가르침, 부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일깨워주신 우리 인간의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이런 우리 인간은 기대하고 존귀하고 또 존중받아야 하는, 누구나 평등하게 존중받아야 하는 그런 불성을 갖고 태어났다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부처님 탄생계에 천상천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천상천하는 뭡니까? 온 세상을 말하는 것이고 또 유아독존이라고 했습니다. 유아독존이라는 것은 그 어떤 신들보다도 그 어떤 사상가들보다도 오직 홀로 독립적으로 존귀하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유아라는 것은 오직 부처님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부처님 같은 우리 인간들에게 모두 해당되는 그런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유아라는 속에는 신이 아닌 다른 애도 사상가 아닌 우리 인간이 갖고 있는 이 불성, 이 무한한 가능성, 이 인간의 존엄성을 말한 것입니다. 상계캐고 아당한지, 상계에서 고통받는 그런 중생들을 아당한지 내가 마땅히 편안하게 하리라. 내가 구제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그 우리 불자들이 예, 법회를 하고 제일 마지막에 뭐합니까? 사홍선. 예, 그건 불자로서 실천수행해야 할 원력을 말씀하신 것인데, 부처님은 이 아당안지 속에 부처님의 크나큰 자비의 원력이 들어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우리 모두도 이 부처님과 같은 그런 불성, 즉 무한한 가능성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부처님같이 되지 말라는 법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누구나 부처님처럼 수행정진하면 부처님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불기 2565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서 과연 우리는, 여러분들은 어떤 원력을 갖고 살아가는지 반문해 보겠습니다. 인류가 아니 지구상 150만여 종의 생명체가 산다고 합니다. 그것도 현재 밝혀진 게 10% 20% 내랍니다. 내랍니다. 우리는 한평생 참 다행스럽게도 인간의 몸을 받고 태어났습니다. 이 인간의 몸을 받고 태어난 이 평생 동안 이 무한한 가능성을 발휘하지 못하고 엉뚱하게 쓰거나 잘못되게 쓰거나 아니면 허망하게 시간을 낭비하고 있지는 않은지 스스로 한번 돌아보는 그런 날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불기 2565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자신과 가족, 사회와 불자 공동체를 위해 불자 여러분들의 각자의 원력은 무엇인지, 부처님은 중생을 다 건지겠다는 그런 원력이 있었기 때문에 사홍선에 우리도 뭐합니까? 중생을 다 건지오리다. 그렇게 하는 거죠. 그게 사홍선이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의 원력은 뭐냐? 여러분들은 어떤 원력을 갖고 있느냐라는 화두를 던지면서 오늘 부처님 오신 날 설법을 이만 간단하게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관불의식에 앞.